자유 대한민국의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그리고 존귀한 주님의 종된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정은이 악짓 버리라 외치며 정은이의 가증한 일로 인하여 회개하며 그리고 애통하는 모든 대한민국에 계신 하나님의 자녀 되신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하며 존경합니다. 오늘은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스스로 있고 입술의 열매를 짓는다. 악인은 죽는다. 정녕 죽는다. 에스겔에게 9장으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갚으시되 자손 3, 4대까지 갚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지난 70년간 김정은과 그 가족 악인들은 회개하지 아니하였고 그 죄를 반성하지 아니하였으며 버리지도 아니하였습니다. 자신들이 죽는 걸 알면서도 지금 더욱 굳세게 악짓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멸하기를 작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 여러분, 여러분들이 입을 열어서 악인에게 악을 버리라 말을 못하고 악인에게 그것은 죽는 죄라고 말을 못한다면 여러분 또한 회개하여야 살 것입니다. 오늘 주가 말씀하시길 나는 스스로 있고 인생이 아니라 시건치 않으시며 사람이 아니어서 후회도 안 하는 절대자, 전능자가 사람 입술의 열매를 짓는다 하셨습니다. 사람의 입술의 말로 복록을 누리고 입술의 말로 멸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시기를 악인은 죽는다, 정녕 죽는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죽는 자 명단. 오늘 죽는 자 명단이 있습니다. 오늘 죽을 자 명단, 앞서 말씀드림 같이 정은이 악질 버리라 말 못하는 자, 정은이 죄가 좋다고 찬양하는 자, 정은이 그 악을 인하여 탄식하며 울지 못하는 자, 이 모든 자가 죽을 자의 명단입니다. 이것을 총일컬어 주사파라고도 대신할 수 있겠습니다. 전 교조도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북한 3대가 저지른 악으로 인하여 수백만의 목숨이 살상된 데에 대한 바른 가르침이 없다면 그들 또한 이 죽는 자의 명단에 포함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 9장으로 주시는 말씀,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하라 하시고, 나의 듣는데 또 그 남은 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그 뒤를 쫓아 성읍 중에 순행하며 아껴 보지도 말며 긍휼을 베푸지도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아이와 부녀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살아계신 절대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인간 똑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와 오늘이나 동일하며 창세기 때 인간 지금 똑같습니다. 모든 영혼이 주의 보혈로 회개할 때 구원받으며 모든 영혼이 육체의 하나님 앞에 복종할 때만 잘 됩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영혼 구원을 위함이고 하나님 말씀의 순종은 이 땅에 범사가 잘 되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자는 성서와 역사가 증명한 바와 같이 반드시 죽습니다.
이 부분에 관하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상세히 말씀 올리고, 오늘은 성전 늙은 자부터 시작하라. 그 말씀에 한 번 더 한국교회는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받은 자가 불순종하면 더 많이 맞겠다고 써 있습니다. 알고도 행치 않는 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마녀로 여김받지 않습니다. 한국교회 하나님을 알고 계신 모든 여러분, 출애굽기 20장으로 돌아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사람의 눈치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순복함으로 여러분은 탄식하며 우는 자, 정은이 악질 버리고 살아라 외치는 자에 속하여 모두 살기를 바랍니다. 죽을 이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라도 살기를 바라십니다. 한국교회 회개하십시오. 성전의 늙은이, 이를 바꿔 말하면 성전의 늙은 목사, 말씀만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목사, 성도, 장로, 그리고 집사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성전의 늙은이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입니까? 즉각 이 말씀에 순복하여 정은이 십개 악질 부수도록 외치고 기도하고 전하여 반드시 그 악질 때려 부수는데 함께하여 오늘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탄식하며 우는 자에 속하여 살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악은 반드시 죽는다. 주님과 함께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